자연수의 혼합 계산. 덧셈, 뺄셈, 곱셈의 혼합 계산. 모두 얼마일까요? 5,000원, 500원, 500원, 500원. 그래서 6,500원. 근데 여기는 500 곱하기 3으로 쓸 수 있죠. 같은 수의 덧셈은 곱셈으로 쓸 수 있잖아. 그럼 식을 이렇게 간단히 쓰고 계산해 볼까요? 먼저 더하고 그 다음에 곱하니까 띠용. 뭐가 잘못된 거지? 곱하기는 더하기 빼기보다 힘이 세요. 그래서 곱하기는 괄호가 없어도 더하기 빼기보다 먼저 해요. 이렇게 괄호가 없어도 곱하기 먼저 해요. 그러니까 곱하기를 한 덩어리로 생각해서 여기를 먼저 그리고 더하니까 6,500원. 어때요? 맞죠? 덧셈, 뺄셈, 곱셈의 혼합계산. 아셨죠?